어, 아무튼 오늘은 어저께 한다고 했었던 그 게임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ilet Run. 아니 근데 toilet이라고 스팀에다 치니까 아니 toilet 게임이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잠깐 다 해보고 싶은데? 위대한 화장실 시뮬레이터, Toilet Run, 화장실 관리 시뮬레이터, 토일렛 시뮬레이터 이공이공. 이 뭐야 이거요? 아니 <laughs> 아니 뭐 장염인가요? 하루 종일 화장실에 있게? 아니 이 뭐야 이게 뭐 이렇게 많어? 아 근데 궁금하다. 하나씩 다 해볼까? 이거 일단 <laughs> 토일렛 시뮬레이터 이공이공부터 한번 해볼까요? 심지어 이거 복합적이네. 어 보니까 막 물이 차올라가지고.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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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화장실에 진심인 제작자가 많은가 보다.
Toilet. 자, 그러면은 그레이트 토일렛 시뮬레이터를 한번. 이거는 대체로 긍정적이야. 심지어. 뭐야, 뭐 공포 게임인가요? 왜 이렇게 어두워? Great Great Toilet Simulator is first person indie horror telling.
오이 폐착 준비 중이었는데 타이밍 못 잡는 중 아몰라.
아, 호러 게임이네. 집 가다가 차가 고장난 사람의 스토리를 알려주는 그런 게임이래요. 갑자기 숲 한가운데 화장실을 찾아야 되는 거지.
밥 먹으면서 보고 있는데 진짜 신나네.
차도 고장났고 숲속이고 화장실 가고 싶어. 어, 한번 해보자. 과연 세상에 세상에 어떤 화장실 게임들이 존재하는지. 아, 어, 무서운데요? 자, Great Toilet Simulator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대한 화장실 시뮬레이터. 아니 위대한 화장실이 도대체 뭘까? 급할 때 있는 화장실이 위대한 화장실이겠죠? 자, 공포게임이고 저는 지금 이제 약간 마려운 거죠? 차가 고장난 거야 지금. 차가 고장나서 이거 화장실을 <laughs> 찾아야 돼. 뭔가 이렇게 어기적 어기적 걷는 것 같지? <laughs> 고증인가요? 뭔가 무빙이 자유롭지 못하네? 무빙이 <laughs> 한 걸음 한 걸음에 이 힘겨움이 느껴지는데? 근데 여기 화장실 그냥 싸면 안 돼? 여기서 화장실을 어떻게 찾냐? 어, 뛸 수도 있네. 야, 뛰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좀 말이 안 된다. 어! 어, 뭐, 어. 아, 클릭하면 방구 껴요. 아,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아니, 급한 상태로 함부로 방구 끼면은 대참사나. 아, 어, 이혜영님 감사합니다.
뭔가 똥내 나는 것 같아요. 요즘 트위치 포디도 지원하나요?
어, 그거 냄새 나시면 의자 한번 살펴보세요. 트위치 아직 포디 지원 안 되거든요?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오른쪽, 왼쪽, 이거 직진? 직진. 난 직진. 어? 어? 막힌 거야? 뭐야. 나 세상의 끝에 도달했는데? 더 못 가나? 결계가 있는데요.
오프닝 노래 틀어주시길.
어, 근데 뭔가 너가 쫓아오는 거가, 어? 어? 뭐야 저거? 저거 뭐야? 뭐가 있는데? 괴물이 뭐가 오는데? 잠깐만, 쟤한테 걸리기 전에 화장실 찾으면 되는 거야? 아니 화장실, 오 저기 뭐가 와! 와 개최야. 와 지금 급한데 쫓기기까지 하고 있어. 이거 진짜 공포게임인데요? 그 누구보다 절절한 사연을 갖고 있는데 주인공이? 아니 이거 화장실 근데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방귀 냄새 따라오는 거 아니에요.
방귀로 퇴치하는 거 아닐까요? 이게 좌클릭하면 나가거든요? 원래 이제 좌클릭이 이런 일 인칭 게임에서 총 쏘는 버튼인데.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laughs> 오, damn. 트위치에 셰익스피어가 있네. 오, 오, 오. 내가 마렵다 생각하고 절실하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 너무 가까운데 소리가? 소리가 너무 가까워. 이상한 소리가. 뭐 맵은 없나? 왜 지퍼 <laughs> 올리는 거야 내리는 거야? 왜 지퍼 소리가 나? 맵이 좀 좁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잘 싸돌아다니면 뭐 나오는 건가?
저 놈한테 가서 방구 클릭해보는 건 어때요?
걔한테 한번 가보자고요?
왼쪽 하단에 어쩌면 아까 보이던 사람도 동지가 아닐까요?
걔를 찾아볼까?
물음표. 우린 모두 마려웠던 거야.
뭔 우린 모두 마려웠던 거야. <laughs> 노래 제목인데? 이게 뭔가 자꾸 화장실이랑 연관지어 생각하니까. 어? 찾았다! 찾았다! 화장실 찾았다!
휴지 빌려달라고 찾아온 사람이었을지도.
어? 끝이야? 잠깐만. 뭐야 끝이야? The end. What? 이게 뭐야? 아 이걸 돈 주고 샀단 말이야 내가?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아깝다. 이렇게 끝내기 너무 아깝다.
나도 좀 마려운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 귀신 얼굴이라도 한번 보자. 진짜 이렇게 그냥 끝나? 이게 왜 긍정적인 거지? 어 깜짝이야 씨.
주인공 방귀소리 너무 공허해. 순돌이들은 선바님의 꽉 찬 사운드가 익숙한데.
아, 뭐가 익숙해요 도대체. 방귀를 껴본 적이 없는데 태어나서.
Literally.
나 방귀가 뭔지 몰라 사실. 그냥 유니콘이나 dragon 이런 것처럼 그냥 개념으로 배운 거지 실제로 경험해보거나 본 적이 없어.
선바님 아무리 점이랑 썸 아니라지만 게임하다 자꾸 방구 끼고 그럼 곤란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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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이런 게임이, 아 무서운 녀석이네. 겁내 빠르네. 어 다시 <laughs> 일어나서 또 찾으러 가야 돼? 야 샀겠다. 이건 사실 그냥 압박감이 아닐까? 실제로 귀신이 있는 게 아니라 진짜 마려운 사람의 심리 상태를 나타낸 거 아닐까요? 진짜 나오려는 거 온 힘을 다해서 막았다는 어떤 그런 느낌 아닐까? 그래서 정신을 아찔하게 잠깐 잃어, 잃어버린 거지. 하지만 끝내 꼭꼭 붙잡고 있는 이, 이 느낌. 사실 여기도 그렇게 음산한 숲이 아닌데 너무 힘드니까 그렇게 느끼는 거 아닐까요? 한 번 더 죽어볼게요, 한 번. 어, 저기 또 있다. 어, 좀 무서워.
헉! 이제 진짜, 이제 진짜 죽으면 어떻게 되지? 진짜 죽은 거야? 아, 뭔가 그런 메타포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냥 공포야? 근데 내가 뭐 똥게임인 거 알고 샀으니까 어쩔 수 없죠, 여러분. 아주 훌륭한 갓게임이네요. 정말로 이건 두 번 다시 안 나올 명작입니다. 가격이 솔직히 팔만 원 정도는 돼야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고퀄리티입니다. 야, 이거 진짜 갓게임인데 이 갓게임이 무려 천백 원. 타이어보다 싸다. 진짜 나빴다, 사람들. 제 인생은 이 게임을 하기 전과 후로 나뉘어집니다. 마치 큰일이 급한 사람이 화장실에 도착하면 안도감이 들듯이 늘 갓겜을 찾아 헤매는 저는 어쩌면 항상 갓겜이 <laughs> 급하게 마려웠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역시 좋은 건 나누고 보는 코리안들.
하지만 이 게임은 판 사람의 화장실처럼 저를 시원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게임을 하고 나니 세상이 밝아 보이고 기운도 넘치고 내일 푸시업 삼백 개 정도는 껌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졌습니다. 다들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강추 십 점 만점에 십삼 점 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화장실을 찾았으면 좋겠다.
손가락으로 방구 끼고 만족한 표정 짓지 마세요.
<laughs>